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야! 선배라고 안 해도 돼. 그냥 오빠라고 불러면 이제 오 씨발 저 새끼 오빠충이구나.
형 생각에 사랑해 10살 차이 어떻게 생각해?
10살 차이면 너무 많이 나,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10살 차이면 진짜 세대 차이 느껴져. 7, 8살 정도 차이 나면 그냥 도둑놈의 새끼 얘기 듣고 하면 저긴데 10살부터 이제 범죄자 소리 들어요. 예. 도둑놈까지만. 경범죄에서 끝내야지 중범죄로 넘어가면은 형량도 세죠.
형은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까지 사귀어봤어?
위로는 없었고요. 난 살면서 내가 누나라고 불러본 사람이 없었고 아래로는 <laughs> 1, 2, 3, 4, 5. <laughs> 새내기 건드렸네.
마성의 남자 오비님.
새내기 아니면 멋있게 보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고 3, 4월 중에 쇼부 쳐야지. 저는 요걸로 이제 OT, MT OT 때 요걸로 그냥 일단 다 조사버리고 들어가기 때문에 이걸로 일단 막 방깨기 가가지고 이제 방마다 밀탱크 한 명씩 있어.
후원하면 경민이 토종이한테 써라. 국민 후원 각오해.
남자애들. 술 존나 잘 마셔. 이 새끼 간 4개인가? 걔네들이 좀 약간 군기가 잡혀있는 애들이 있어. 밀탱크인데 군기 잡혀있는 밀탱크. 부르면 이병 밀탱크 하게끔 이미 우리 방에서 그냥 교육을 시켜놔. 갓 20살 된 애들. 걔네 데리고 다니는 거야 이제. 다니면서 형이 마지막에 먹겠다. 마지막에 먹겠다고 게임을 일단 다 이겨요 일단. 근데 가끔 게임 질 때가 있어. 내가 마셔야 돼 이제 진짜 리얼로. 그러면 밀탱크한테 눈치 줘 이제. 무슨 느낌인지 알죠? 마동석 데리고 다니는 임창정 느낌으로 이제 내가 임창정이야. 그래가지고 아무튼간에 카르텔이 엄청나게 굳건하게 형성되어 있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음악학과 21학번 손예진 출연하면 일단 우리 과 다 초토화 시켜버려. 다 죽여 그냥. 술 먹고. <laughs> 술 먹고 다 죽이고 밀탱크 같은 애들 눈치 없이 살아있어. 저기 아까 전에 그 들고 다녔던 쿠쿠 밥솥으로 후두 붙여. 그래가지고 기절시켜. 그러고서 이제 최정예 애들, 근데 20살짜리 애들 몇 명 데리고 가야 되긴 해. 밀탱크 한 명에 깨비드릴주 한 2명 데려가. 말 잘하고 약간 좀 얍삽하게 생긴 애들, 게임 잘하는 애들. 걔네 둘이 딱 데려가가지고 한 5명이서 이제 음악학과 가는 거야 이제. 괜히 시비 걸어. 대신에 음악학과 학회장이랑은 좀 호전적, 좀 좋은 관계를 유지해놔야 돼요. 그게 가능합니다. 그래야. 왜냐면 이제 층별로 이제 원정 뛰는 거는 좀 살짝 힘들기 때문에 사실은 그건 어느 정도의 카르텔이 구성되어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우리 3, 4학년 복학생분들한테 꿀팁은 뭐냐면 일단 무조건적인 복학, 전역, 선배 버프가 일단 무조건 패시브로 들어온다. 공격력 플러스 20 들고 시작해요. 지금 갓 20살 된 대학교 1학년 이제 들어오는 OT 온 이 친구들은 이제 도란검이랑 포션 하나 들고 왔어. 근데 우린 무한의 대검 들고 있는 거야. 레벨 1인데 무한의 대검이랑 도란의 검이랑 싸운다? 계란으로 바위 치기죠. 가끔 얼굴이 무한의 대검인 애들이 있어. 걔네들은 이제 빨리 죽여버리든가 아까 전에. <laughs> 아니면 약간 그런 것도 있어. 전략 자체를 좀 세울 때 있어서 손예진은 양보해. 손예진은 20살짜리 서강준한테 양보하고 옆에 사기 7번 당한 억울한 손예진이 있어. 약간 <laughs> 진짜 근데 예뻐 얘도.
뭐 그런 식으로 접근해도 나쁘지 않은데, 네, 요거는 제가 나중에 좀 구체적으로 팁을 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 오늘은 좀 20살 분들, 갓 대학생들한테 좀 꿀팁 좀 드리자면, 일단 그 3, 4학년 나부랭이 새끼들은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들은 군대를 안 갔다 왔기 때문이죠. 걔네들이 애초에 우리 옆에 있는 예진이한테 직접될 때 너 지금 옆에 있는 서강준이랑 사귀면 어차피 1년 있다가 군대 간다, 오빠는 갔다 왔다, 그런 식으로 또 접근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노려야 될 건 그냥 빨리 군대를 가거나 그 형들이 만들어 놓은 카르텔에 들어가서 저녁 후를 도모한다. 약간 <laughs> 그것도 나쁘지 않아. 협조 모드. 완전 씹 협조 모드로 가서 파괴할 수가 있어. 오빠는 오빠가 얘기하는데, 아, 오빠가 해줄게. 근데 그거는 여동생 있는 친구들은 오빠가란 말이 더 쉬워요. 저는 지금도 내 동생한테는 하는데. 퀸님이 잘 참았네. 너네 여동생 이런 거 없냐? 엄마 아빠가 아기 때부터 키울 때, 야 그거 오빠가 해줄 거야, 그거 오빠한테 물어봐, 약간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엄마 아빠들이 보통. 그러면 그걸 들은 내가 따라한다고. 아 그거 오빠가 해줄게, 약간 이러면서 약간 근데 막 그게 야 혜린아 우리 오빠 것도 좀 사다 줘, 이게 아니라 야 올 때 오빠 것도 사와라, 이런 느낌인데 오빠충을 약간 야 너 씨, 너 내 거 썼냐? 이땐 내 거다. <laughs> 이건 또 내 거네. 깔짝대면 얘가 설레하겠지라는 생각을 하는 게 보여서 싫다고요? 제가 장담하건대 오빠가라는 말투를 쓰는 사람 중에 설레하겠지라고 생각하고 쓰는 사람보단 아무 생각 없이 쓰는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근데 오빠니까 그냥 오빠가라고 해야겠다. 보통 선배라고 하긴 한다고? 우리는 선배라는 말이 없었어. 오히려 뭐 병민 선배 이러면 아! 그거 말했잖아. 우리 과는 절대 선배라는 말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1학년들 들어오면은 막 아 저 선배님 막 이러잖아. 왜냐면 오빠라고 하면 혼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야! 선배라고 안 해도 돼. 그냥 오빠라고 불러면 이제 어 씨발 저 새끼 오빠충이구나. 그거 아닌데. 우리는 오히려 선배라는 말이 오글거려서 그냥
들만 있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오빠라고 잘못하겠음.
그지? 예.
학교에서 그냥 님이라고 부름.
님 이렇게요? 현실에서? 메이플스토리 자시에서 막 줌서 사는 것 같네. <laughs> 님 선재요.
근데 백민이는 좀 자연스러워서 괜찮은 거고 보통 자기적으로 하려고 하니까 역효과 나는 듯.
자기적으로 하는 것도 나는 많이 못 본 것 같은데 모르겠다. 있었는지 뭐 나는 오빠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 나한테 누가 오빠가 할게 하면 바로 아구창이지 뭐. 형이 갑자기 오빠가 할게 그럼 뭐야 이 씨발.
난 자존심 상하지만 오백민 얼굴이 현실 이상형이라 처음 방송 봤는데 흔하게 생겨가지고 은근 주변에 없음.
특이 취향인 분들을 노리긴 하죠. 예.
연한데 강남에 땅 있어야 하고 돈 많으면 레알 금수저일 텐데 누가 형을 만나.
아, 강남에 땅은 없어도 돼. 그건 그냥 한 소리고. 그거지. 강남에 땅이 있고 번듯한 직장이 있고 내 벌이보다 훨씬 더 좋은 벌이가 있다? 난 바로 가정주부. <laughs> 그냥 집에서 밥이나 하라 그러면은 아리 맛있다.
밥 존나 고슬고슬하게 그냥 바로 고슬밥 짓지. 아침밥 할 생각에 군침이 돈다. 복날마다 선짓국이랑 삼계탕 맛있게 끓여가지고 그냥 인삼도 한 움큼씩 그냥 집어 삼켜가지고 그냥 몸 따뜻하게 그냥. 연하 몇 살까지 가능하냐고? 보통 생각하는 그 나이 말고 난 정신연령이 되게 중요해. 20살인데 정신 다 박혀있는 사람들도 있거든. 근데 20살 아니, 도둑놈 그걸 떠나서 나 자체로도 달빛 천사 안 봤을 것 같아. 어렸을 때. 10살 차이면 달빛 천사 보기 힘들거든요. 타투를 보면서 눈물을 여울질 줄 아는 사람이어야 돼.
형 독서실에서 부딪혀서 책이 섞여서 연락 주고받게 된 여자랑 연애할 거라 했잖아.
근데 내가 그건 포기했어. 왜냐면 내가 독서실 안 가. 제로야 확률이.
방금 말할 때 나는 난 하고.
내 꿈은 임신하면 남편이랑 퇴근하고 가볍게 손잡고 공원 산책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소소한 행복이 최고야 정말.
스럽게 살고 있죠. 아니지, 나는 약간 롤러블레이드장을 갔는데 아들은 롤러블레이드를 잘 타. 아빠 닮아가지고. 그저께 옆집 아저씨 에쿠스도 끌고 먹었어. 개새끼. 아들이 딸을 챙겨줘. 이제 나랑 내 와이프도 롤러블레이드를 갖고 왔는데 와이프가 롤러블레이드를 못 타. 그래서 내가 이제 그걸 가르쳐주는 거야. 애들은 애들 알아서 놀고 나랑 와이프는 애가 벌써 2명이나 됐지만 풋풋한 연애에 그게 약간 살아있는 거지.
으휴 현실은 백미 태어난 염소 마냥 롤러블레이드 탈 거면서
지랄하지 마. 행복하게 살 거야. 벌써 인스턴트 버거?
아들이 초등학교 34학년 때부터 야동 보다 걸리면 어떨 것 같아?
아빠도 5학년 때 봤는데. 저는 만약에 아들이 야동 보는 걸 알게 된다. 그럼 조용히 방문 기록만 공유합니다. 아빠가 알았다는 걸 알지 못하게 아들이 들어가는 사이트들 방문 기록만 그냥 같이 타고 들어가는 거지.
그 기록 다 삭제했으면.
<laughs> 그렇게 철두철미하면 내 아들이 아니지. 애들이 학생 때 학폭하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 진짜 뒤질 줄 알아. 내 아들 딸이 만약에 학교 폭력을 저지른다? 피해자한테 아빠가 무릎 꿇고 일단 사과해. 울면서 내가 이렇게 키워서 미안하다 하면서 소설 쓰네? 지금 뭐 소설이지 뭐 씨발 수필이냐 그러면? 나 아직 아들도 없는데 뭐 다 소설이지 그러면.
아빠, 아빠, 내가 부탁이 있는데 들어줄 수 있어? 나 여자친구랑 투투데이라 여자친구한테 선물해주고 싶은데 5만 원만 주면 안 돼?
난 22만원 줘. 너희 할아버지한테도 이렇게 받았단다. 투투데이면 22만원이지 이 녀석아. 우리 아빠는 나 여자친구랑 놀러 온다 그러면 5만원 꼭 줬어 진짜야. 그래서 저는 여자친구 생기면 아빠한테 무조건 얘기했었어요.
아빠 최고.
<laughs> 딸이 남친이랑 놀겠다 해도 용돈 줄 거냐고요? 그 씹새끼.